안녕하세요. 화신교육그룹의 연구소장 이승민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교과서 바뀝니다. 그리고 따라서 스토리텔링 수학이라는 것이 도입이 되는데, 스토리텔링 수학은 무엇이고 또 어떻게 공부하면 효율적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올해 교과서가 어떻게 바뀌는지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죠. 자, 화면에서 보니까 수학과 개정 내용으로 보면 먼저 공식 명칭은 이천구 년도 십이월 십칠일 날 발표를 했다고 해서 공구 개정 교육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학교급별, 학년별 적용 시기는 이천십삼 년, 즉 올해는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이 먼저 바뀌고, 이천십사 년도에는 초등학교 삼, 사 학년, 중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이 바뀝니다. 이천십오 년도에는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이, 이천십육 년도에는 고등학교 삼 학년 수학이 마지막으로 바뀌게 됩니다. 공구 개정 방향과 중점 사항으로 보면 먼저 학년군 단위로 개발이 됩니다. 즉 일 학년, 이 학년군, 삼 학년, 사 학년군, 오 학년, 육 학년군, 중학교는 일, 이, 삼 학년 전체를 묶어서 중학, 중학교 군으로 이렇게 개발이 된다. 그 다음에 초등수학의 영역은 수학 연산 영역, 도형 영역, 측정 영역, 규칙성 영역, 확률과 통계 영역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특히 이번에 중점 사항으로는 문제 해결력, 추론 능력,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이 더욱더 강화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교육과학기술부가 수학교육 선진화 방안이라는 것도 발표를 했습니다. 한번 수학교육 선진화 방안이 무엇인지 잠깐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자, 수학교육 선진화 방안은 수학과 다른 과목과 통합학습을 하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토리텔링 수학을 도입을 하겠다. 자, 이렇게 수학과 다른 과목까지 통합학습을 하고 스토리텔링 수학을 하다 보면 수학이 약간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수학 취약계층 격차 해소를 위해서 다각적인 방법을 강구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토리텔링 수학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 것은 스토리란, 즉 이야기라는 단어와 텔링, 말하다라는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즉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알리고자 하는 내용을 아주 재미있고 생생한 이야기와 수학의 글, 수학의 말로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수학도 선생님과 그리고 친구들 간에도 대화를 나누어야 됩니다. 즉 대화하는 것, 그것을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하는데 수학에서도 역시 선생님과 친구들 간에 의사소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수학 시간에 하게 되는 의사소통은 바로 즉 수학의 말과 수학의 글인 식과 풀이가 되는 것입니다.